거울속에는소리가 없소. 저렇게까지조용한세상은참없을것이오. 거울속에도내게귀가있소. 내말을못알아듣는딱한귀가두개나있소. 거울 속에 나가 있어요. 지금 현실에 나가 있죠. 그죠? 내 말을 못 듣는 귀야. 이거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이야. 우리가 거울을 보고 말을 한다고 해보세요. 그럼 같이 말하죠. 야, 내가 거울 보고 말하고 있는데 거울이 말 안 하고 있어. 공포영화야. 거울 속에 나는 내가 말을 하면 따라한다. 이게 일반인들의 사고잖아. 근데 이 상황을 천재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상황을 뭐라고 본 거야? 내 말을 안 들어. 이렇게 된 거야. 알겠죠? 거울속의나는왼손잡이요. 이런 발상할 수도 있다는 거죠. 내악수를받을줄모르는-악수를모르는왼손잡이요. 아, 당연하지. 대칭이니까 이렇게. 근데 그걸 갖다 악수가 안 돼. 이렇게 된 거죠. 못 듣는 귀, 못 잡는 손이잖아. 이걸 통해서 이제 보여주는 거는 이 자아가 분열됐다. 이제 이런 걸 갖다 이렇게 세련되게 표현한 거예요. 거울 때문에 나는 거울 속의 나를 만져보지 못하죠. 거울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. 거울이아니었던들내가어찌거울속의나를만나보기라도했겠소. 거울이라는 건 사실 이런 성격을 갖고 있죠. 이중적 성격을 갖고 있죠. 단절이 돼 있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매개가 돼 있기도 하죠. 두 가지 성격을 같이 갖고 있잖아. 단절하는데 매개가 된다. 두 개가 모순적이지만 맞는 말이잖아. 그지? 아, 되게 역설적인 소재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나는 지금 거울을 안 가졌으면은 거울 속에 있는 거울 속에 내가 있죠. 맞죠, 맞죠. 내가 거울 볼 때마다 내가 있잖아. 잘은모르지만외로된사업 밑줄 그어봐. 분열됐다는 느낌이 있어요. 요 거울 속에 있는 놈이 지금 내가 안 볼 때 뭘 하고 있는 것 같아. 뭐 이런 얘기야. 거울속의나는참나와는반대요만은 또꽤 닮았어. 대칭으로 닮았겠죠. 나는 거울 속의 나를 밑줄 그어봐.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으니 퍽 섭섭하고. 그 거울 속의 나는 멀쩡한 대상이 아니에요. 내가 걱정해주고 진찰해줘야 되는 대상인데 소통이 안 돼. 아픈 자다. 뭐 병리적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성찰은 성찰인데 기분이 풀리는 게 아니라 불안한 성찰이에요. 구성이 어때요? 공간 구성이. 놀랍습니다. 거울 속의 세상이 따로 있다는 거죠. 이원적 구성을 취하고 있어요. 거울 속의 세상, 이쪽의 세상. 시적 허용 있죠? 띄어쓰기 다 무시했잖아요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